우리가 개팔자가 상팔자다. 우리가 명절에도 이렇게 개는 우리 인간 개는 1박에 얼마예요? 12만 원. 빈방 없어서 예약 못해. 추석 명절이나 애견 호텔 예약 끝나고 24시간 이런 이게 지금 펫족이 1,000만 원을 넘었었어요. 1,000만 원을 이미. 이게 왜 펫족이 나온지 알죠? 예? 그 여자들이 남자를 애완견으로 생각하는데 남자라는 동물보다 개하고 고양이 키우는 것이 훨씬 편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24시간 웹 관찰할 수 있고 반려동물 동반 애견 패션 증가하고 한화 리조트도 펫리움 만들고 추석 특별기간에 간식도 제공한다. 이런 애견 카페들이 전국에 다 우리 개 맞는데 없나요? 해가지고 명절에는 이거 부족이 그것이 5년 전인데 지금은 1,000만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그리고 밥보다 웹 5년 전에는 우리가 밥 먹는 거 하루에 밥은 3끼 먹는데 한국인 83회 들어가고 앱의 접속을 2시간 23분 한다. 연령대별로 제일 많이 하는 세대는 10대, 20대, 30대. 근데 이 수도 늘었는데 지금 밥보다 앱보다 유튜브로 가버렸어요. 왜? 유튜브가 편하니까. 이게 검색하세요 하면 네이버, 구글에 물어보세요 아니에요. 유튜브에 해도 동영상으로 설명해줘요. 내가 읽을 필요 없이 그 동영상 보면 그 편리한 시대가 정말 공부하기 좋은 시대가 돼서. 그래 안 그래요? 네가 하는 거 다 언제든지 찾을 수 있고 우리 회사 교육 시스템 좋아요 안 좋아요? 유튜브에 누르면 돼요. 우리가 사이트에 기존의 구 버전이 좋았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구 버전에 그 프리미엄 존 이런 것들은 없어져야 되겠죠. 왜냐하면 유튜브 하나 눌러놓으면 그 공간 조그마한 공간에서 들어가게 해야지 그걸 왜 올립니까? 1200편을 거기다 왜 올리냐고. 우리가 안 할 것은 안 해야 된다. 이런 문제점들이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적해 줘야지 우리가 10일 이내에 이달 이내에 그 우리나라에서 안정을 하겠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여성 인구 많아지고 여초시대 여심 잡는 종근당 지금 월경 전 증후군, 갱년기, 철분 부족 이런 것들 상품이 많아지고 있다. 그래서 삼저호황 지금 똑같아요. 삼저호황 89 이때 슝 가지고 이렇게 가죠. 지금 이거 많이 갔다 했어요. 많이. 언제? 2015년. 근데 1980인데 지금 2000 위에서 놀고 있잖아요. 우리가 외환위기, 3조 호황, 펀드 붐, 지금 유가도 떨어지고 싹 떨어지는데 금리도 없어지고, 근데 거기 3조 호황, 3조 호황보다 더 무서운 것이 뭐예요? 금리가 떨어지고 제일 무서운 것은 저출산이에요. 인구가 더 이상 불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이 경제위기 위기하는데 경제 사이즈는 길게 보면 다 이렇게 커지고 있다. 경랑치고 세계 11위까지 갔다. 왜? 2008년 이렇게 궁극적으로 떨어진 것 같은데 경제 규모는 커지고 있어요. 경제 규모는. Small is beautiful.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한 명이 300m 가는 게 아니라, 한 명이 하루에 300만 원 버는 것이 아니라 1000명이 30cm씩 가는 것이다. 이제 나는 한 명이 공짜로 두 명 모집하고 그 두 명이 두 명 모집하고 그 두 명이 두 명 모집하는 것이 강해지는 것이지, 한 명이 300명한테 그냥 전달도 안 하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혁신은 뭐냐? 여기 앉아있는 50명, 70명이 오늘부터 내가 일주일간 내가 로직을 두 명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의무적으로 넘쳐나게 돼 있어. 왜냐하면 내 직대가 두 명인데 우리 경자가 두 명하고 미주가 두 명하고 내가 두 명 하면 2대 존에 4명밖에 안 되는데 두 명이 넘쳐나죠. 의무적으로 스필 포지셔닝 시스템이 일어나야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100명이 하루에 100만 원씩 버는 것이 아니라 1000명, 10,000명이 하루에 10만 원씩 버는 그 멋진 회사를 저희들이 만드는 것이 꿈입니다. 잘난 사람 한 사람이 시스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달에 2명, 그 2명하고 나하고 그 다음 달에 2명, 시테크는 누가 주는 거예요? 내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2명을 어떻게 확산성을 가져갈 것이냐. 무엇으로? 이 사람은 독으로, 이 사람은 춤으로, 이 사람은 정력제로, 이 사람은 물로, 이 사람은 게임으로, 이 사람은 네트로, 이 사람은 샵으로, 이 사람은 지갑 까는 것으로, 이 어떤 것으로 하든 하루에 2명씩 10단계가 내려가면 하루에 100만 원씩 누구든지 죽을 때까지 벌 수 있다. 이걸 믿고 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100명, 1000명이. 그래서 기술 융합시대, 지금은 융합시대, 융합시대, 융합시대. 오늘 아침에 모든 신문에 안철수의 등장을, 그래서 언론이 무서워요. 들고 나올 때, 들고 2017년 그 문재인이 안 되는 이유 세 가지를 가지고 나타나잖아요. 명분이.
나는 정계은퇴 했다 그랬는데 돌아오잖아요. 명분이 되니까. 그때 그 동영상 틀어주고, 그 동영상이 누가 가지고 있어요? 유튜브에 다 올라와 있어요. 어제 신문에서 텔레비에서 다 때렸어요. 오늘 때려요. 이 때문 이 동영상 1분 10초짜리 보면 소름 끼치죠. 그래 안 그래요? 그걸 10,000번, 1000만 번 딱 듣는 순간 시대는 바뀌어버려요. 왜? 민초의 힘을 거역할 수는 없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융합, 차, IT 구분 사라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차하고 IT하고 만난 거예요. 그것이 자율주행차예요. 운전면허증 딸라고 난리를 치잖아요. 운전면허증 딸 필요가 내일 모레 없어집니다. 10년 뒤에. 왜? 자율주행차 눌러놓으면 갑니다. 눌러놓으면 가. 그 일종에는 일종의 그 자동차 면허시험 1종하고 2종하고 다른 점은 T자를 2종은 안 봐도 됩니다. 그냥 S자 지나가면 딱 해줍니다. 뭔 뜻인지 알아요? 그리고 2종은 무엇으로 보냐? 기아 변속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기아 변속 하는 차 봤어요? 아니, 그래도 우리는 1종을 따야 돼. 할 일 없으면 택시기사로도 해야 되니까 이런 사람 있잖아. 에? 1종이죠? 근데 지금 차, 그, 장롱, 그래, 근데 1종이냐, 2종이 지금은 다 100개 중에 100개 중에 100개가 다 오토예요. 네? 그리고 기어 있는 거, 승용차 기어 있는 거 생산할까요? 안 할까요? 미쳤어요? 두 대를 생산하게? 꼭 나를 위해서 생산해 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우리가 IT하고 양쪽 업계 기회인 동시에 위기다. 차 업계나 IT 업계나 이걸 아까 받아들이지 못. 장례식장이 만들어지고 상조가 나왔을 때 장례식장 사장들은 반의했어요. 하나는 상조를 받아들였고 한 명은 상조를 욕했어요. 종이하고 볼펜밖에 없는 이 거지 같은 새끼들 이렇게. 한쪽은 이것을 전격적으로 받아줬어요. 그러니까 이 장례식장 업종에서는 경쟁자지만 이것을 받아들일 것이냐 미친놈이다 욕할 것이냐 이것에 따라서 망하냐 안 망하냐가 결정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덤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도 여러분 마음이에요. 왜? 지금 하루에 300개씩 생겨나는 회사 중에 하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해도 되잖아요. 왜? 많으니까.
왜? 치매 안 걸리고 2호선 뱅글뱅글 돌면 돼요. 예를 들자면. 왜? 오늘도 300개 생겨나고 하루에 10개 이상 볼 수가 없습니다. 10개씩 다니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있어요. 어? 근데 한 달 뒤에 보면 10개가 또 달라져 있어. 10개는 계속 하고 있어. 어느 구름에서 비 올지 모른다고. 신용은 계속 떨어지는 역사예요. 우리가 휴대전화가 카메라 업체 삼킨 것처럼 일자리 업그레이드, 무인차 시대에 온다고 택시기사 없어진다. 아니에요. 응? 마이카 없는 사람은 택시 타야 돼요. 그리고 가이드 역할로 업그레이드 하면 된다. 중요한 건 우리가 업종이 IT 시대가 되면 각광받는 것이 뭐겠어요? 그 시대를 설명하는 강사 그룹이 강해지는 거예요. 에? 저는 그 할지 않은 것이 지금 생각하면 소름 끼쳐요. 저는 할지 않은 것이 없어가지고 그냥 공부했는데 할 짓거리가 없어가지고 생명해가지고 노가다도 안 받아주고 어디도 안 받아주고 어쩔 수 없이 공부했는데 그것이 저는 지나고 나니까 스마트폰 시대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었어요. 어? 근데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검판사 되어가지고 변호사 됐는데 그 인공지능 AI 어드바이저가 그 변호사를 다 100만 원대로 떨어쳐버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지금 공부한 것이 내가 아는 지식이 이 22세기로 가는 과정에 이것이 필요한지 않는지. 저는 100일 전에 우리 홍 회장님 만나가지고 홍 회장님이 잘 살아요. 잘 살아온 거 아니에요. 저는 제일 잘 만난 것이 우리 홍 회장 만난 거예요. 홍 회장님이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잘 만났어요. 남들이 뭐라 가든 내가 없는 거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만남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것을 업그레이드, 리뉴얼 해야 됩니다. 여기 다시 한번 읽어주면 차, IT 구분이 사라지고 지금 융합되고 있다. 양쪽 업계에 이것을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나는 그냥 차만 열심히 생산할 거야. 나는 이 기아 있는 것만 생산할 거야. 왜? 오토로 가면 기름이 더 달아지니까. 이런 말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사람은 편리를 추구합니다. 에어컨 딱 만들어지면 나는 그래서 선풍기만 있어도 행복해. 왜? 부채 있다가 선풍기 있으니까 행복한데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오피스텔 원룸에 에어컨 없는 데가 어디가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문명의 이 길을 한번 보면 콜라를 먹으면 콜라를 계속 먹습니다. 어? 이쁜 여자 한번 보면 그 다음날 보기 싫습니까? 아닙니다. 보면 또 보고 싶습니다. 왜? 중독돼요. 좋은 것은. 문명의 이 길을 한번 따라가면 그대로 가. 우리가 여기 역곡역을 걸어갈 수 있어요? 김춘 이사님, 역곡역 걸어가 봤어요? 어? 소사역 걸어가 봤냐고? 아니, 소사역 다닐 때 1년에 한 5번은 걸어갑니까? 아니, 걸어가요. 그렇게 많이 다니는데 5번도 안 걸어가. 아니, 걸어다니는 제도는 길 알아요, 몰라요? 근데, 아니, 걸어서 가면 몸매가 지금도 이쁜데 더 이뻐질 건데, 운동도 하고 자동으로. 근데 그걸 알아도 안 한다, 그 말에 예를 들자면. 왜? 전철을 타는 순간 그 걸어다닌 것은 의미가 없어졌다, 그 말이에요. 뭔지 알아요? 지금 우리가 예를 들어서 KTX가 나오고 초 KTX가 나오고, 예를 들어서 제주도까지 지금 10년 뒤에 해저터널이 만들어지면 제주도가 1시간 20분에 도달한다면 비행기 타겠어요, 안 타겠어요? 지금 조윤경 이사가 8시에 제주도에서 끝나고 비행기 인자 내려가지고 지금 오고 계세요. 예를 들자면 헤엄쳐가지고 오는 방법도 있어요. 추자도 거쳐서 해남 박나이 집에 들려갖고 무화과 따먹고 올라올 수도 있다, 그 말이야. 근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 그래 안 그래? 인자 방금 말하는 제도는 없어요. 시대가 바뀌면, 무인차 시대 오면 이것을 우리는 준비해야 돼. 아, 운전면허증이 권력이 아니구나. 마이카 시대가 30년 전에 온다고 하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라겠어요. 근데 이미 마이카 시대는 이미 와버렸다, 그 말이에요. 이제 드론 한 대씩 있니 없니 이 시대로 갑니다. 요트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트가 비싸. 20억, 30억. 에? 아까 32만 명이 10억 이상을 가지고 있다. 10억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이 32만 명입니다. 그것이 상위 5%. 우리는 상위 5%에 못 들잖아요. 못 들면 우리는 겸손하게 목숨 걸고 여기서 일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힘든 건 다 로봇이에요. 니들이 하는 일은 다 로봇이에요. 창의적인 일은 인간이 해. 나는 얼마나 창의적인가. 그러려면 무엇을 해야 되냐? 날마다 놀고 공부해야 된다, 그 말이야. 노가다 땅 파러 갈 것이 아니라. 아까 물건 드는 일은 다 로봇가 다 하는 시대가. 에?
우리는 얼마나 나는 창의적인가. 그러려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책 읽는 것도 대신 유튜브가 읽어줍니다. 그래서 좋은 동영상 보고 동영상 보면서 돈 버는, 우리 거 엘백 2탄을 내가 그 가안을 발표했는데 이달 말까지 해서 엘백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오면 저는 전 세계를 강타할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어떤 형태로든 회사에 지금 그 조그만한 문제점들이 있으면 그 1000명 방에 있는 사람이 그 여기에 문제점들을 지적해주고 이것을 여기에 있는 이사님들이 모니터 해가지고 글씨를 써가지고 그 시스템부에 넘겨주면 어떻게 시상하는 방법도 생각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남들이 아는 일을 해야 됩니다. 남들이 안 하는 일. 저는 1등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한 번도 변방이 아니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변방이 살아남는 시대가 됐어요. 내가 뭐가 다른가? 우리가 MATE, 이것이 내 시장에 있는가? 내가 이걸 할 능력이 있는가? 내가 뭐가 다른가? 나는 이 세 가지가 충족돼야만이 이 에너지 내가 밀어붙일 힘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덤으로 똘똘 무장하여 공부하며 돈 번다, 기부하며 돈 번다, 게임하며 돈 번다. 이 시리즈를 실천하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